어디 갔을까?
여러분, 엄마는 어디 간다고 했는데 엄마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우와, 과자 대박 많아.
여기도 볼래?
어.
그래.
살고 있으면 하나 사고. 뭐야, 여기.
여기 초콜릿, 시리얼.
과자.
과자도 있네, 여기.
아, 엄마, 나 엄마.
엄마 왔다. 뭐래? 신한카드? 근데?
이거 긁어 직원들도 몰라.
엄마, 나 근데 과자 몇
어,
어, 사.
개 샀어.
어, 더 사.
그래.
사고 싶은 거 사라.
오레오도 있다.
오레오다.
애기 가도 되나?
애기 과자 여기 넘어가봐. 아니, 아니다. 이쪽이 있겠다.
아, 있어, 있어! 엄마, 잠깐만. 나 찾았어.
왜? 뭐?
뭐?
베베.
베베? 아, 베베?
맞아. 이쪽에 있어, 여기.
베베, 그거.
이쪽 끝에.
근데 그거는 우리 집에 있잖아.
<clears throat>
그럼 뭐 살까?
베베 집에 있어?
여러분.
은서 이쪽에도 있어.
응.
야, 아저씨들 과자다, 이건.
응. 아, 싫어. 아, 이거 싫어.
저기로 가볼까?
응.
여기는 젤리.
와, 타요 좀 봐.
응?
타요, 타요.
어디?
붕붕붕. 꼬마 버스 타요.
아, 타요네. 이거 은서 애기 때 먹었다, 아빠랑.
아, 그래?
어.
여러분. 석기시대.
석기시대 먹을 거야?
응. 해바라기 하나.
해바라기도.
여러분. 먹고 싶은 게 완전 많네. 여기서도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모두 다 안녕. 굿바이.